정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 원단을 밝히는 태양은 그 어느 해보다도 더욱 찬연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맞이했습니다. 올해는 우리 모두가 꿈꿔왔던 모든 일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특히 안보 일선에 있는 국군장병과 민생 치안 현장에 있는 경찰관, 재난 예방에 온 힘을 다하고 있는 소방관 여러분의 건강한 한 해를 기원합니다. 돌이켜보면 지난 한 해는 국가적으로 큰 시련과 함께 교훈도 남겼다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 인제군이 도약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올해도 우리 인제군의 미래의 꿈인 생명특별군을 만들어가는데 국민 모두가 하나가 될 수 있기를 염원합니다. 국민 여러분의 뜨거운 애향심을 바탕으로 지금까지 다져온 바탕 위에 새로운 성과를 만들어가겠습니다. 농업인 소득 향상 프로젝트, 에너지 효율화 에코인재 만들기, 스포츠 마케팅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 동서고속도로 개통에 따른 지역개발, 산림관광자원화 및 소득화 실현 등 군정 방향을 설정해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새해를 맞아 인제군의 빛나는 내일과 군민의 고품격 삶을 위해 온 힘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새롭게 하면서 국민 여러분 모든 가정에 환한 웃음이 끊이지 않기를 소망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